자, 주사위가 몇 개가 있냐면 지금 현재 두 개가 있습니다. 주사위가. 지금 주사위가 A라는 주사위, B라는 주사위, A라는 주사위, B라는 주사위가 있는데 나오는 눈의 수를 A, B다 한다. 그럼 여기 첫 번째 나오는 것을 A, 두 번째 나오는 것을 B 이렇게 쓰겠다는 거죠. 두 개를 더해서 10을 만족해야 돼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A가 1이 나왔어. A가 1이 나오면은 여기 A가 1이었다. 첫 번째 A가 1이면은 B는 8이 나와야 되죠. 근데 주사위에 8이 나올 수 없다고요. 이건 절대 일어날 수 없고요. 그다음 두 번째 A가 2가 나왔어. A가 2가 나왔으면 여기가 4가 되죠. 4가 되니까 B는 6 나오면 되죠. 그럼 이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3 나왔어. A가 3 나오면 여기가 6이 되니까 B는 4가 되면 되잖아요. 그쵸? 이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A가 뭐가 되면 네 번째 A가 4가 되면 여기 8이잖아요. 그럼 B는 2가 되면 되잖아요. 그쵸? 이것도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A가 5가 나왔어. A가 5면 여기가 10이잖아요. 그럼 B는 0 나와야 되는데 주사위는 0이 없잖아요. 그쵸? 이건 안 돼. 이때부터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몇 가지가 있어? 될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겁니다.